안녕하세요. 카보자 정혜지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국산차 판매량 일 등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네.
오늘 <laughs> 너무 가식적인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가시적으로 먼저 하잖아. <laughs>
<laughs> 자, 오늘 국산차 판매량 일 등.
네.
오빠 혹시 어떤 차종일 거라고 예상하시는 게 있나요?
예상하는 차는 당연히 있죠.
아, 오빠 미안해요.
음, 뭐, 뭐 얘기해.
그 <laughs> 소개 좀 해. <laughs> 어, 소개를 안 했어.
<laughs> 소개를 먼저 안 하더라고. 그래서 아, 네.
어.
이런 거야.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뻥태기입니다. <laughs> 제이와이피. <laughs> 예. <laughs>
끝이야? 소개가?
어, 끝이야.
<laughs> 자, 오빠 있잖아요.
<laughs> 어.
솔직히 오빠가 저보다 차들 리뷰나 차들에 대해서 훨씬 많이 알고 있잖아.
아이, 그렇진 않아요.
아, 고마워요.
<laughs> 네.
<laughs> 자, 이번 달 판매량 국산차 일 등 차종이 어떤 거라고 혹시 예상이 되세요?
네. 지금 현대차로 따지면은 이제 그랜저죠.
음, 그럼 만약에 기아차로 따진다면 어떤 게 될까?
기아차로 따지면은 이제 소렌토?
소렌토, 어, 뭐 카니발 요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자, 보통 수입차는 E클래스가 일 등을 정말 많이 놓치지 않는 것처럼 국산차도 반도체 품귀 현상이나 사실은 전기차 생산 라인 때문에 기존에 있는 뭐 공장들 생산이 중단이 되면서도 일 등을 했던 차종이었어요.
네. 그쵸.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원래 그랜저 자체가 어, 아, 아, 그래, 그래.
어, 아직 그랜저라고 얘기 안 했어요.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그래, 그랜저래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이 차가 되게 어중간한 라인에 있잖아요.
음,
완전 비싸지도 않고 완전 싸지도 않고, 예, 그래도 차가 좀 이렇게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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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승용 세단에서는 그나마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차.
맞아, 맞아.
네, 그런 차다 보니까.
음, 맞아요. 그래서 차종을 공개를 할 건데 공개했으니까 걸어가시죠, 오빠 그냥. <laughs> 아니 뭐 공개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 그냥 말은, 그냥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냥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럼 그랜저가 일 등일 수밖에 없는 <laughs> 이유. 전 차를 모르니까 리뷰만 하면 욕을 먹으니까 <laughs> 뻥태기 오빠가 이제부터 설명을 좀 많이 해주실 건데.
<laughs> 네, 어, 일단 그랜저가 되게 극단적이었어요. 옵션 선택이 굉장히 많이 없었거든요.
음, 음, 음.
이유는 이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 옵션이 빠지고, 이 옵션을 선택하고 싶으면 너무 비싼 금액으로 가야 되고.
다른 게 빠지. 아.
근데 중간에 이제 옵션이 생겼죠. 르블랑이라는 모델이에요.
르블랑.
르블랑이라는 모델이 생기면서 더 판매 계약자 수가 엄청나게 많아졌죠.
음.
하지만 반대로 욕도 많이 먹었어요.
근데 르블랑에는 진짜 필요한 대부분의 옵션들이 기본으로 다 적용이 돼 있는데 이거를 추가한 것보다는 가격이 싼 건 맞았거든요, 솔직히.
맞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삼 점 영으로 가기에는 너무 좀 내가 부담스럽고, 또 이제 이 점 오로 가기에는 약간 싸게 보이는, 네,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르블랑이라는 옵션이 생기면서 계약자가 이제 많이 몰렸잖아요.
그치, 좀 보이는 거. 음, 맞아요.
근데 그 중간에 이제 전에 이제 구매를 하셨던 고객들이 문제가 엄청 많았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근데도 <laughs> 문제는 뭐냐면 이 반도체 이슈의 영향을 받지 않는 듯한 차, 바로 그 차가 이제 그랜저예요.
맞아. 오빠 이 차 디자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해요? 저는 사실 뭐 이거 볼 줄을 몰라가지고.
솔직히 디자인은 이게 중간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거잖아요.
음, 음, 음.
아이지 모델 중에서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건데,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변형이 된 거예요.
음, 맞아. 맞아요.
네.
흡음재, 흡음 패드, 뭐 이중접합유리, 뭐 휠도 늘어나고 전장도 늘어나고 나 되게 좋아졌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저는 어떻게 보면은 외관만 좀 이렇게 디자인이 좀 변경될 줄 알았는데 실내까지 전부 다 그냥 백 퍼센트 다 싹 바뀌어버리면서 굉장히 이제 고객들이 계약을 많이 몰리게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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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오빠 운전을 해봤죠, 이 차는.
그럼요.
어때요? 주행감 같은 거 되게 잘 잡아주고 그런다고는 하던데.
근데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기존 모델이나 지금 현행 모델이나 큰 차이는 없어요. 운행의 질감에서는.
아, 솔직히 주행할 때는 음,
네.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올해 하반기에 출시가 될 그랜저 후속 칠 세대 모델, 그게 굉장히 기대가 되죠.
풀 체인지. 육 세대까지도 사실 거의 부동의 일 등이긴 했는데 칠 세대가 나오면 계약자가 솔직히 엄청 많이 몰릴 것 같지 않아요?
그쵸. 계약자 엄청 몰리죠.
뭐 똥 바르지 않는 이상은 일 등 할 것 같긴 하긴 한데.
네. 그 여러분들이 이제 번외적인 얘기지만은 제네시스 지구공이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 금액이 너무 비싸다, 아, 너무 비싸고 디자인이 과하다, 그런 부분이 많았는데 지금 계약을 해도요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맞아, 비쌌어. 맞아. 구 개월 걸린대요, 납기가. <laughs> 어,
네. 지금 구 개월 이상 걸릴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인데, 그랜저 칠 세대가 신형이 또 나오게 된다 하면 굉장히 계약자가 많이 몰리지 않을까.
맞아. 음, 오빠도 그럼 구매를 하실 의향이 있어요?
아, 이 차를요?
어, 이 차를.
얘 왜 이러냐 오늘. <laughs> 근데 국산차 중에서 저는 지금 칠 세대 그랜저는 구매 의향이 있어요.
어, 왜 이유가 어떤 거예요?
아, 약간 그 제가 제 채널에서도 좀 정보를 좀 전달을 해드렸지만, 이 칠 세대 그랜저가 예전에 갓그랜저 아시죠?
네네, 맞아요.
갓그랜저와 뉴그랜저와 모티브를 해가지고 좀 디자인을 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약간 투박해 보이겠지만 좀 디자인이 약간 좀 되게 심플한, 네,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음. 자, 오빠는 그럼 육 세대 디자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해요?
획기적인 디자인이 뭐였냐면 이 그릴과 통합으로 디자인을 한 디알엘, 이거 자체가 굉장히 좀 획기적이었죠.
음,
근데 지금 현행 모델들도 이 그릴과 라이트와 동일하게 디알엘을 좀 고집을 많이 해요.
음,
어떻게 보면은 이쁘지만 좀 이렇게 연령이 좀 낮으신 분들이잖아요. 젊으신 분들은, 네?
저 같은,
<laughs> 네. <laughs> 예. 어, 이런 분들한테는 디자인이 약간 좀 노틱스러운, 약간 좀 늙어 보인다?
음, 음, 그런 느낌.
네, 그런 디자인. 근데 이제 구매층이 아무래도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왜 오십 대 정도 되니까.
맞아요. 음, 오빠가 지팔공도 운행을 오래 해봤잖아요. 근데 나는 정말 솔직히 저처럼 이렇게 막 감이 좋은 사람이 아니면은 눈 감고 옆자리에 타도 솔직히 눈 가리고 있으면 내가 그랜저 옆에 탔는지 지팔공 옆에 탔는지 모를 만큼 저는 이 차 되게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 말씀 되게 잘하셨어요.
음.
이게 현대 자체 내에서 연구소에서 테스트를 할 때요, 어, 블라인드 테스트라고 해요.
음, 음.
직원들을 상대로 안대를 쓰고요. 여러 수입 차종과 국산차, 이제 앞으로 나올 신차와, 어, 주차를 해놓은 다음에 차량에 탑승을 한번 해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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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눈을 가리고.
어, 네, 진짜 눈을 가려요.
아,
어떤지, 네, 느낌이 어떤지, 네, 그렇게 해서 테스트를 하는데, 이 차가 나오기 전에도 그런 테스트를 하진 않았어요, 이 차는.
음, 음, 음,
왜냐면 이 전 모델, 그랜저 아이지 전 모델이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안 했고, 칠 세대 그랜저부터는 테스트를 또 했다고 해요.
음, 음, 음.
근데 결과는 놀라웠어요. 다른 차 수입차에 비례해서 거의 비등하다는 거죠.
아, 진짜.
네. 그러니까 이제 국산차도 굉장히 이제는 수입차, 그렇죠.
잘 만들잖아, 솔직히.
수입차가 이제 버금가게끔.
네, 맞아.
네, 장난 아니죠.
신차 살 땐 카보자. 실내로 지금 들어와 봤는데, 예.
네. 뭐, 실내 봤는데 뭐. 아, 얘기해요.
자, 실내, 음, 어떤 거 같아요?
예.
난 운전을 안 해본 차라, 사실은.
네. 우선은 그랜저 기, 기존의 현행 아이지 모델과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다 바뀌었어요. 전부 다 바뀌었다 보면 돼요.
음,
그러니까 플랫폼을 아예 그냥 새롭게 만든 것 같은, 네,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행여나 원래 페이스리프트가 된다 하면은 진짜 바뀐다 하면은 뭐 요런 거 핸들이라든가 조목조목 옵션이라든가, 네, 센터 fascia 쪽이라든가 좀 이렇게 변경이 되는데, 얘는 전부 다 싹 바뀌었어요.
음, 음, 음. 이런, 이런 펜? 어, 음, 음.
내비게이션, 계기판, 핸들, 센터 fascia 공조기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특히 기어, 네, 버튼식 기어 노브.
버튼, 어,
원래는 드르륵이었죠.
음, 맞아요.
예, 드르륵이었는데 이제 바뀌었죠. 이게 전부 다.
시트가 생각보다 안 젖는데 많이 편하긴 하네요, 저는.
네. 시트는 기존의 현행 모델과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아이지가 그랜저가 이제 편하게 타고 다니는 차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약간 푹신푹신한 뭐 그런 느낌도 있는데, 소나타를 타, 탈 때는 약간 좀 딱딱한 느낌?
음, 음.
하지만 이 윗단계 뭐 제네시스 지팔공이나 그걸 타게 되면 약간 좀 많이 무른 느낌.
음, 십팔
얘는 딱 중간이에요, 중간.
중간 정. 근데 얘가 그 서스가 중간인 거 치고도 코너 돌 때나 방지턱 넘을 때나 고속주행이나 되게 안정감은 좋은 차라고들은 많이 말씀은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고속으로 주행을 할 때 이제 뭐 예전에는 막 뒤에가 좀 털린다고 막 표현을 하죠.
음, 음, 음.
이제 아, 좀 약간 불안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 나오는 차들은 기술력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좋아졌죠.
음. 이제 가족 차량으로 타시는 좀 삼, 사십 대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족 차량으로 타려면 아무래도 뒷자리가 사실은 너무 좁으면 아이들이 타거나 뭔가 짐을 싣거나 하기는 힘들잖아요.
네. 네.
앞자리, 뒷자리, 트렁크의 넓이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나라 어떤 세단들 중에는 가성비적인 면에서 금액적인 면에서 제일 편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오빠도?
아우, 그럼요. 국산차에서 그랜저 동급 실내 공간이라든가 이 legroom 공간하고 그 다음에 트렁크의 공간, 그런 거를 비교를 하면은 이 차를 이길 수 있는 차가 없어요. 근데 이제 대세가 아무래도 승용차보다는 에스유브이 쪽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랜저 칠 세대가 또 나온다 하면은 또 성향이 또 많이 바뀐다고 하니까 그것도 굉장히 궁금한 것 같아요.
그래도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편안한 주행이나 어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랜저를 대체할 수 있는 차종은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없다는 맞는 것 같죠.
없다. 네, 맞아요. 네.
자, 오빠 그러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어, 그랜저 구매 의사가 있다, 나 그랜저 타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그랜저를 구매하시려고 하면 어, 어떻게
아, 너 광고하러 왔냐? 어? 광고네 딱 봐도. 아, 그러나 부른 거네.
아니, 어떻게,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빠?
<laughs> 어? 아, 진짜 나 어이가 없네. 자, 여러분들, 아, 광고 타임!
저, 어, 아.
<laughs> 여러분들 차 구매할 때는 카보자. 에이, 됐냐? <laughs> 진짜.
자, 오빠가 지금 말씀을 많이 안 하시고 행동을 하셨지만 이 말씀은 곧 카보자를 다운로드 받으면은 빠르고 안전하고 <laughs> 저렴하게 출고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퇴로 지금 마무리를 아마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신차 살 땐 카보자. 자, 지금까지 뻥태기 오빠랑 함께 살펴본 삼월 국산차 판매량 일 등 그랜저였는데요.
네. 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laughs> 어플 깔아주세요. 깔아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같이 할까요, 같이?
<laughs> 네. 아, <laughs> 깔아주세요, 여러분들.
따라주세요. <laughs> 어플이요. <laughs> 자, 그리고 뭐 뻥태기 오빠 채널에도 올라가겠지만 저희 채널과 함께 뻥태기 오빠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정보, 자동차 소식 가지고 같이 인사 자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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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같이 인사하는 건 좋은데, 그 이렇게 광고가 들어갔거든요.
어.
미리 말을 해줘요.
아, 광고 안 할 거야. <laughs> 아, 아, 미안해.
<laughs> 아, 미리 말 좀 해주세요. 아, 예, 예.
얘기하면 안 올까 봐.
예. 아, 저 이거, 이거 들고 깜짝 놀랐네.
<laughs>
이거 들고 있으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예. 예.
자, 그럼 다들 예상을 하시겠지만 바로 이어지는 다음 편은 삼월 판매량 국산차 꼴등인데요.
아, 네.
그때도 저를 도와주실 뻥태기 오빠만큼 차에 대해서 잘하시고 재밌는 <laughs> 게스트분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지금까지 뻥태기티비의 뻥태기 그리고 카보자의 정혜지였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일 등은 욕 안 먹는데 꼴등은 욕 먹는다?
네, 그래서 오빠한테 그랜저 얘기한 거예요.
<laughs> 자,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잘했지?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어플 많이 깔아주시고요. 카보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laughs>
<laughs>